안녕하세요. 청년 B-6 목장 박성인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녔지만 초등학생 때 다른 동네로 이사가게 되면서 다니던 교회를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여 자연스럽게 신앙생활과 멀어졌습니다. 그렇게 고등학생이 되었고 당시 청소년 해피스쿨을 통해 친구를 따라 우리 예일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20살이 되고 대학을 가면서 세상 문화에 젖어들었습니다. 저는 교회에 가는 것보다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것이 더 좋았고 그렇게 점점 다시 교회와 멀어져 갔습니다. 대학 생활 중 타지에서 자취를 시작하게 되었고 주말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예 발이 묶여버려 교회를 갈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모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저를 전도했던 친구는 그 지역에 있는 교회라도 나가라고 권했지만 저는 아르바이트를 합당한 핑계로 삼아 교회를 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저의 목자와 제 친구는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회가 될 때마다 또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저를 교회에 오게 했습니다. 너의 생일이니까 꼭 교회로 와서 함께하자 라며 부르고, 방학했으니까 같이 놀러가자며 부르고, 크리스마스니까 전야제 공연을 보러 오라며 부르고, 이벤트가 있는 날마다 저를 잊지 않고 교회로 불러주었습니다. 그런 목장 식구들의 지속적인 관심은 고맙기도 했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교회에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내가 뭐라고 나는 교회에 가지도 않고 해준 것도 없는데 나를 왜 이렇게까지 생각해주고 챙겨주는 걸까 하는 미안한 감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대학생활 휴학 중 마침 행복 모임을 같이 하자는 권유를 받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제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라는 영접 기도를 드렸고 그때 제 마음에 평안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세상 재미만을 쫓아가던 저에게는 항상 이유 모를 불안함이 마음에 가득했었습니다. 이때 누렸던 평안함은 제가 다시 교회에 돌아올 수 있게 해준 귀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다시 학교를 복학하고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매주 교회를 나올 수는 없었지만 제가 마음이 힘들어질 때면 자연스럽게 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교회를 떠나 있어도 목장 식구들은 저를 잊지 않아 주었고 졸업 준비로 인해 한창 바쁘고 힘들었을 때에도 저의 졸업쇼에 와서 축하해 주기까지 했습니다.
계속해서 저를 생각해주고 챙겨주는 그 마음과 사랑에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수년간 방황하던 저를 포기하지 않고 수년간 섬기고 함께해준 목자와 목장 식구들 덕분에 교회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찾아온 교회는 따뜻하게 저를 맞이해 주었고 예전엔 부담스럽게만 느껴졌던 예배는 어느 날부터 찔림의 은혜가 가득한 설교 말씀으로 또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지루할 것만 같았던 회복 캠프는 은혜와 감동이 넘치는 하루가 되었고 부담스럽고 왜 받아야 하는지 몰랐던 양육은 어느새 제 마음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술 취함을 즐겼던 저는 양육을 받기 전 그 흥미를 완전히 잃어버렸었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해 주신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양육반을 시작으로 쉬지 않고 훈련을 받으면서 저에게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개인주의가 심한 어지러운 세상 가치관이 바로 저의 가치관인 것을 발견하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트렌드이고 바뀌어가는 세상을 잘 따라가는 열린 가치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양육 훈련을 통해서 올바른 성경적 가치관을 깨닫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모태신앙인 저는 양육 훈련을 통해 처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그 안에서 평안함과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교회를 떠나 세상 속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찾던 저는 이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함을 느낍니다. 우리 예일교회에 잘 정착하고 신앙생활을 하던 중 어느 날 목자에게 나를 끝까지 붙잡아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목자는 내가 나의 친구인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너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마음을 나에게 주신 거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일꾼을 보내 저를 건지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그 일꾼이 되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삶 속에서 불안함이 아닌 평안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릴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교회에 오는 것도 버거워했던 제가 행복모임 리더가 되어 과거에 저처럼 불안함을 느끼는 사람에게 평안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어느새 저는 셀리더가 되었습니다. 저는 셀리더가 되기에는 한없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순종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면 제가 교회를 떠났을 때의 마음과 같았습니다. 아, 나의 경험을 통해서 그 친구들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해주시는구나. 저를 훈련으로 준비시키시고 셀리더로 세워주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멘. 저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복음을 전하는 행복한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몇 번이나 하나님을 떠났던 저를 변함없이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을 이미 다 계획하셨기 때문에 날마다 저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저를 포기하지 않고 섬겨주고 이 교회로 이끌어준 목자와 목장 식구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양육해주신 스승 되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손을 끝까지 잡아주시고 삶의 주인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